자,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솔레이어인데요. 자, 솔레이어가 최근 들어서 상승세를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지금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 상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지금 솔레이어는 확실하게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고 이 조정 구간을 어떻게 뚫어내는지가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가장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해야 되는 시기이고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 이러한 시나리오를 미리 세운 다음에 거기서 피벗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솔레이어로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 솔라나 기반의 restaking 프로토콜이죠. 그래서 사용자가 솔을 솔레이어에 restaking 하면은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솔레이어를 이용하는 솔라나 기반의 디앱은 이를 통해서 안정적인 네트워크 리소스를 확보할 수 있다 보니까 지금은 아직 상장 초기라서 조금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긴 하지만 추후에는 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의 독자적인 흐름 속에서 우리가 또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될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단 기존에 이 솔레이어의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먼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어제 삼월 오일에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천삼백칠십사 원에 있을 때, 자, 여기서 천오백 원까지는 상승을 만들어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지금은 보유하고 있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오늘 천오백 원까지 다시 한번 올라가 주면서 기존에 밀렸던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량들과 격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조금 안정적으로 천오백 원 구간에 안착하는 것으로 봐서는 그 다음 단계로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 단계에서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하냐가 굉장히 중요해진 시점이죠. 그래서 지금 빠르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 다음 매물대에서 밀린다 싶으면은 또다시 기존의 천 원 구간까지 밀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타점들을 전달드리고 있지만 실시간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대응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솔레이어라고 이 코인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좀 더 상세하게 실시간 상황 보면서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 일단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가는 것을 우선적으로 하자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갈 구간들이 많고, 지금 최근 들어 시장의 동향으로 봤을 때 분명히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는 순간들이 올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순간이 왔을 때 어떤 코인을 얼마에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성과가 완전히 갈리는 시기가 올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솔레이어의 전체적인 동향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 분차트 상으로 기존에 이 고점 부근에 도달을 했을 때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래서 이 고점 부근이라고 하면은 천육백 원 이 구간을 넘어섰을 때가 되겠는데, 여기서 또 물량이 얼마나 나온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이 만들어낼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기존의 모습을 봤을 때, 자, 상장 첫날 상장빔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계단식으로 이렇게 조정 구간을 만들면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천오백 원 구간까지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한 번 더 올릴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 천칠백 원 부근에 있는 물량들, 일단 기존에는 여기 있는 물량들이 조금 밑으로 내려오면서 천육백육십 원 부근에서 물량들이 나오긴 했지만 한 번 더 시도를 했을 때 얘네들이 또다시 내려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조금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그 다음 매물대인 이천 원까지는 올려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확실하게 매도 타점을 잡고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약간 좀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시나리오에서 어떠한 변경사항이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릴 예정이고, 여기서 우리가 대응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 코인을 수익으로 마감을 하자고요. 그래서 여기서 같이 대응하실 분들 제가 아까 번호 말씀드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하나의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떨어지고 그리고 조정이 나오고 그 중에서도 일부 급등이 나오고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조정이 나오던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 한번 올라갔다 하면은 세 배 정도는 거뜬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코인들을 후보군을 정해놓고 그 중에 우선순위를 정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드리면서 같이 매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코인도 굉장히 기대되는 코인인데 여러분들이 이 코인 놓치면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 뭐 나중에 자랑하기보다는 지금 먼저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시라고 이 코인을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십오 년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에 있고 이게 터지면 정말 어디까지 터질지 모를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한 매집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최소 세 배 정도는 가뿐히 올라갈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그동안 추천해왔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수위를 구월 십육일 매수가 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고, 수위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서 무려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시월 십일일에 아직 백 원짜리에 있을 때 이때 추천을 드려가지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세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시월 십일일에 문자를 보냈던 내역을 보시면 도지코인을 백구십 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일단은 일 차 매도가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게 올라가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매도 타이밍을 별도로 잡아드리려고 이렇게 별도 안내라고 해드렸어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육백 원에 매도해라 라고 문자를 보내기 전까지는 일 차 매도가 때 팔았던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물량들은 계속 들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플 역시 십일월 십삼일에 급등이 나올 때 이 종목을 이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네 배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또석 리또석 이렇게 이야기할 때 리플은 이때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일단 안전장치로 이천 원에 매도를 한 다음에 이 차 매도가로 삼천칠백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 역시 제가 십일월 십삼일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있는데, 자, 이번에도 이러한 종목들이 여러분들한테 추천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전략이 단기적으로 일부 물량들을 차익 실현을 해서 조정장을 대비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들을 들고 있으면서 나중에 크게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어디쯤 팔아야 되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보면서 제가 판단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략으로 매매를 하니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정말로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의 세력들의 매집 패턴들이 분명하게 있고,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최소 세 배 이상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이런 종목들을 놓쳐가지고 아, 그때 내가 그 종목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 반드시 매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뭐 소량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움직이는 것만 봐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폭등을 하는지 한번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폭등하고 난 다음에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버리는 그런 일 없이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불장이 왔을 때 그 종목이 폭등을 하는 것을 한번 겪어볼 수 있고, 그리고 최소한 수익을 확보해두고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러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을 확실하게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작전 코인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확실하게 많은 분들이 매매하는 코인이고 그만큼 조막손으로 장난치를 칠 수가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한번 맛보시고 저희 구독자가 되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하고 그만큼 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매달 이런 종목들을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의 수익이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